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앞으로 세 번에 걸쳐서 학원 원장이 직접 밝히는 영어 학원 보내놓고 200% 성적 오르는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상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상담법이란 얘기는 뭐 처음에 등록할 때 상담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그 원장님과 어머님의 그런 관계, 그리고 상담의 그런 노하우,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적을 향상시킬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상담이 들어옵니다. 저는 요즘은 이제 조금 줌으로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예, 예약을 하면은 어떤 어머니들은 이제 조금 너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또는 이제 영어에 대한 지식을 많이 과대 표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심히 또 집에서 직접 지도도 해보시고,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그렇게 도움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결국은 이제 그 자녀를 가르쳐야 할 사람은 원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아셔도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리고 좀 질문을 해서 꼼꼼하게 이제 그 원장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나 전략이나 또는 캐치프레이즈나 또는 그 성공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내 것으로 만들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직장맘이나 전혀 이제 학원 정보가 없으신 분들한테 꼭 제가 권면해 드리는 한 가지 노하우가 있는데, 그거는 그 지역에서 그래도 가장 뭐 SNS가 잘 돼 있다라든지 또는 소문이 있는, 그리고 이제 자녀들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너 학원에 학교에 가서 영어 좀 잘하는 아이들 한 3명한테만 무슨 학원 다니나 한번 좀 그 학원 이름 좀 적어가지고 와. 그래서 이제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상담을 한 3곳 정도만, 왜냐면 더 이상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변별력이 떨어집니다. 어학원에서 하나, 그 다음에 입시학원에서 하나, 그 다음에 뭐 종합학원에서 하나, 아니면 내가 그냥 입시 보습 전문으로, 입시 전문으로 가겠다. 그러면 입시 전문에서도 이제 중학생이라면 초중 전문 학원 하나, 중고 전문 학원 하나, 이렇게라든지, 이렇게 해서 학원을 한 3군데 정도 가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제 식견이 생깁니다. 아, 요즘 학원의 트렌드라 이 원장님이 어떤 방법으로 지도를 하고 있구나. 네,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결정을 하였다면은 이제 레벨 같은 경우 뭐 얼마 나왔다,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당장 뭐 올해 입시를 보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제 지금 초등학생이라면 얼마나 장단기 1년이나 뭐 6개월 동안 어디까지 우리 아이를 성장시킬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보는 게 중요하고요.
중학교 1학년, 2학년이라면 내가 어디까지 이제 입시 내신을 어느 정도 책임질 수 있는지, 그리고 입시 결과 정도를 좀 겸손하게 조용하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가 그 레벨 테스트보다는, 레벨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영역별로 특별히 이미 이전에서 학원 다닌 경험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들을 팁을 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뭐 원장님들이 신이 아니니까 우리 아이는 뭐 단어를 못 외운다라든지 전 학원에서 어떤 부분은 재밌었는데 어떤 부분은 조금 짜증을 냈다. 또 그리고 학습 습관들을 좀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이 뭐 어떻다. 그 다음에 온라인 뭐 강의를 틀어놓으면 잘 집중 못한다. 그리고 집중력에서 이렇다. 그리고 수줍어한다. 아니면 적극적으로 질문을 많이 한다. 이런 학습적인 그 성격, 학습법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해 주셔야 빨리빨리 그 자녀를 알고 이제 원장님이 세팅을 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하고서 대부분 제일 안타까운 것은 어머니들이 이제 처음에 한 1개월만, 한 1개월까지는 1개월도 안 갑니다. 한 일주일 정도의 엄청난 관심을 보이시죠. 그리고서 이제 그때부터는 뭐 이제 한 6개월이고 1년이고 연락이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한 3개월 정도에 한 번씩 이렇게 전화를 드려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왜냐면 아주 알아서 열심히 이렇게 체크해 주시는 원장님도 계시지만 또 바쁜 원장님이나 또는 이렇게 스타일마다 코멘트를 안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고 자녀와 함께 꼼꼼히 또 집에서 다시 얘기를 듣고 확인하고 그리고 또 개선점을 바꿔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주로 이제 처음에 상담했을 때 앞부분 한 3개월, 6개월 내에 이루어져야 할 부분이라면, 이제 중요한 거는요, 그 원장님과 좋은 유대 관계를 가지고 가는 이제 그 부모님들은 자녀들하고도 원장님하고 관계가 좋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신뢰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자녀가 원장님을 100% 신뢰하고 원장님이 그 자녀를 부모님을 신뢰하면은 일단 50%는 먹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 자녀를 잘 가르치나 감시하는 그런 관점의 상담이 아니고 원장님을 100% 신뢰하고 진심으로요, 신뢰하고 그리고 편하게 이웃집의 이웃처럼 그리고 아는 지인처럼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은 훨씬 더 원장님들이 이제 그 아이에 맞춰서 그때그때 3개월 단위로 6개월 단위로 그런 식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아이의 프로그램 세팅, 수업을 이제 방향을 잡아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많은 부모님들이 학교에서 이렇게 옷이라고 하면은 뭐 좋은 일로 갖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패턴으로 학원 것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에 가는 게 무슨 뭐 간섭하는 거죠. 그거 아닙니다. 내가 돈을 내고 학원에 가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하는지 확인하고 또 어머니가 어떻게 내가 도울 일이 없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는 건 좋은 일이죠. 뭐 요즘같이 코로나 경우에 뭐 내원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전화상으로라도 아니면 문자상으로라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근황을 물어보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또 이제 그 인간관계라는 게 주거니 받거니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학교 정보라든 게 뭐 이번에 학교에서 시간표가 나왔다. 그럼 그걸 원장님한테 톡으로 보내드리고 이렇게 되는데 원장님 우리 수업을 어떻게 제가 보내야 합니까? 그러면은 원장님이 채 신경 못 썼던 것들은 또 이렇게 하고, 또 학교에서 이번에 무슨 행사가 있는데 그런 공문을 좀 보내주고, 또 이런 일이 있는데 우리 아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뭐 그런 식으로 한다라든지. 그래서 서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서로 좀 친해지고 그러면서 자주 이렇게 소통을 하면은 훨씬 더 그 아이가 그 학원을 통해서 받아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학교에서 뭐 아니면 우리 자녀가 무슨 대회를 나가는데 준비하는데 한마디도 안 하다가 뭐 전날 말한다라든지 뭐 그리고 또 이미 끝나고 결과를 말한다라든지 그러면 이건 뒤통수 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아이에 대한 많은 영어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공부 패턴이라든지 공부 방법이라든지 집중력, 결과치 이런 부분들을 다른 과목과 비교해서까지 말씀해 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관계 형성을 잘해라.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제 원장님이 직접 안 가르치고 선생님이 가르친다. 그리고 그 선생님과의 관계 형성을 또 잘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인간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그리고 뭐 시험 한번 봤는데 몇 점이 떨어졌다. 거기에 불끈하지 말고 원장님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 또 다음에 또 잘할 줄 믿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세요 하면서 이렇게 해나가면은 점차적으로 아이가 좋아지고 잘할 수밖에 없다. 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학원 운영을 하면서 보니까 네, 경험을 제일 힘든 부분들은 그냥 갑자기 최종적인 결단을 한다라든지 뭐 무슨 불편한 부분들을 가지고 오해를 하신다든지 그런 원장님들은 많지 않습니다. 다 열심히 가르치려고 하고 도움이 되려고 하니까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라. 두 번째는 어떤 사소한 부분도 상담을 해라. 예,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의 자녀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학원 원장이 직접 밝히는 영학원 보내고 200% 성적 오르는 팁 상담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